예쁜 게 뭐냐면 지난주 3일 내내 부흥회가 있었잖아요. 네, 교회에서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부흥회를 참석을 하고, 그리고 또 토요일 날 진강교회에서 집회가 있었습니다. 저녁까지 있고, 그리고 이제 어저께 또 새벽 6시에 온 거예요. 새벽 6시부터 저녁 8시까지. 이게 사실 세상적으로 보면 14시간 근무를 한 겁니다. 네, 사실 하기 힘든 일들이죠. 근데 이 청년들이 그 일을 했던 이유는 이 한 영혼에 대한 소중함이에요. 한 영혼에 대한 소중함. 자, 우리가 생각할 때 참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습니다. 나는 이게 중요하고 이게 중요하다. 교회 내에서도 나는 기도가 중요하고 예배가 중요하고 또 전도가 중요하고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던 모습을 잊으면 안 돼요. 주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오라라고 말씀하는 게 아니라 늘 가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우리의 관심은 늘 잃어버린 자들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리는 중요해요. 그러다 보면 교회가 가야 할 방향을 잃어버리는 수가 종종 있다는 거예요. 제가 또 어저께 이제 와서 우리 성가대 분들에게 부탁을 드렸어요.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지방에 있는 정말 아주 대형 교회에 한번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를 참석을 했는데 교인들이 한 1,000명 정도가 돼요. 근데 한 수개월 동안, 6개월 동안 준비를 한 거예요. 청년들과 이 청소년을 위해서. 근데 제가 거길 가보니까 그 정말 수백만 원에서 거의 1,000만 원에 가까운 이 금액을 들여서 준비를 했는데 청장년들이요. 그러니까 교회 학교에 있는 중고등부 아이들이 다 해도 한 30명이 되지가 않아요. 네, 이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때 우리 가운데 사실은 누가 중요하고 어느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 아이들을 섬기고 또 우리가 어떻게 그 아이들을 세워야 되느냐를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뭐냐면 기도입니다. 근데 제가 그 교회에서 희망을 봤던 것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 예배당이 거의 꽉 찼어요. 한 300명은 됐죠? 네, 300명? 400명은 됐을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이 못 왔는데 어른들이 다 그 자리를 채운 거예요. 근데 2시간을 하더라고요. 2시간 하는데 우리 치면 다 모르는 노래 하는 겁니다. 저도 가서 한 5곡 중에서 한 곡밖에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 2시간을 어른들이 꼬박 그 자리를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꼬박 그 자리에 세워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까지 그 교회가 교회 학교 청소년이나 청년이 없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저는 확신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저 어른들의 저 헌신과 저 기도 때문에 만약에 그 어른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제가 볼 때 그 전에 너무 썰렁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청소년 집회, 청년 집회라고 했는데 청년 청소년은 30명에서 50명도 안 돼요. 그것도 저희 교회 청년들도 있고 외부에서 온 청년도 있으면 사실 그 교회 청년들, 청소년들은 몇 명 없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어른들이 그 자리를 쫙 채워주신 거예요. 같이 기도하면서 2시간을. 그러면서 제 마음 가운데, 이 교회는 지금 다시 시작하고 있구나. 다시 시작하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다시금 일으켜 세우시겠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의 시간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가 우리의 소속을 분명히 해서 우리의 교회가 다시 한번 출발하는 그 놀랍고 위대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말해주는 것은 다시 소속을 분명히 하라 라는 말씀을 우리 가운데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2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는 것은 세 가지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소속을 분명히 하라라는 겁니다. 소속을 분명히 하라. 자, 할례를 행하는데 어떻게 행하라고 말하면 다시 할례를 행하라는 거야. 다시 할례를 행하라. 다시 할례를 행하라. 얼마 전에 제가 어떤 분에게 이제 자녀들에 대한 권면을 한 적이 있는데 지나가는 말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뭐 때가 되면 오겠죠. 그래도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많아졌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성도님, 성도가 많아졌다고 해서 교회가 부흥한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정말로 원하는 부흥은 우리의 가정의 부흥을 원하세요. 목사로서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누구나 안 나와도 된다? 다른 사람은 그렇게 말할 수 있으면 당신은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당신이 교회의 재직이기 때문에 재직의 자녀들이 안 나오면 안 됩니까? 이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온 지 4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권사님들 자녀가 교회에 안 나와서, 장로님들 자녀가 교회에 안 나와서, 집사님들 자녀가 교회에 안 나와서 이런 얘기 해본 적이 있습니까? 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것은 장로 아들이고 권사 아들이고 집사 아들이기 때문에 교회를 잘 나와야 된다가 아니라 한 영혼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지금 수개월째 교회에 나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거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건 부모로서 다시 한번 믿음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날 제가 처음으로 진지하게 아주 오랫동안 얘기했어요.
여러분, 목사로서 새벽 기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오시니까 아, 우리 목사님 만족하겠지? 여러분, 여러분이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온 게 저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목사로서 양떼를 지켜야 되는 것은 제가 해야 될 일이지만 이게 기쁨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제 눈에는 나오지 않는 분들이 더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특별히 주일을 성수하지 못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볼 때 그 마음에 애끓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주님이 할례를 행하라 이 얘기 뭐냐면 너희 소속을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소속을 분명히 하라. 창세기 17장에 보면 이 할례에 대한 내용이 처음 나옵니다. 자, 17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때 하나님이 딱 나타났어요. 그러더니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세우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브라함아, 이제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고 부를 것이다. 자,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 그때가 99세 때 아브라함의 그 사건입니다. 17장이죠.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언약을 세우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말해요. 할례를 행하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17장 12절에 보면 너희가 할례를 행한 다음에 너희 사이에 영원한 내 언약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만약 너희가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너희는 내 것이 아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다시 할례를 행하라는 것은 뭐냐면 오늘 너의 소속을 분명히 하라는 거예요. 소속을 분명히 하라. 여러분, 장로이기 때문에, 권사이기 때문에, 집사이기 때문에 혹은 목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너희 소속을 다시 하기를 원하는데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너는 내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것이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가 달라져요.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으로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소속을 분명히 하십시오. 오늘 여러분이 주님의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이게 바로 다시 할례를 행하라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다시 할례를 행하라는 것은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 성경에 보면 이 할례를 행한 다음에 한 사건이 나옵니다. 자, 그 사건이 뭐냐면 창세기 34장에 나오는 사건이에요. 이 할례가 왜 이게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나눕니다. 34장에 보면 이 야곱의 자녀들 중에 이 디나라는 딸이 나옵니다. 자, 우리 청소년들이나 우리 청년들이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성경이 말하고 있기를 있어야 될 자리에 없을 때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이 디나가 그 동네에 있는 남자들을 궁금해서 가는 게 아니라 여자들이 궁금해서 갑니다. 화장은 어떻게 했을까? 뭐하고 놀까? 뭐 마시고 놀까? 그걸 보러 가요. 근데 거기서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면 그 땅에 하몰의 아들인 그 땅 추장인 세겜에게 강간을 당합니다.
그 야곱의 이 오빠들이, 이 야곱의 아들들이, 이 디나의 오빠들이 참지 못해요. 그리고는 한 꾀를 내는데 어떤 꾀를 내냐면 그들에게 이렇게 합니다. 그럼 우리 같이 결혼하자. 결혼하고 살아가자. 대신에 우리에게는 한 가지 원칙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해야 되는 할례가 있는데 너희가 할례를 다 행하지 않으니 우리가 같이 통혼할 수도 없고 같이 살아갈 수도 없다. 너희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좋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 할례를 행해요. 그리고 이 야곱의 아들 중에 이 시므온과 레위 이 두 남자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면 그들이 할례를 행한 지 사흘 만에, 자, 이 얘기는 뭐냐면 할례를 행하고 나서 사흘이 되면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사흘 만에 단 두 사람이 들어가서 그 모든 족속을 멸절시켜버려요. 여러분, 할례를 행한다라는 거, 여러분 이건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지금 3km 앞에 누가 있냐면 지금 우리의 상대방들이 공격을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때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이 길갈이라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 지금 여리고가 보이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저 상대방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뭐 하고 있냐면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할례를 행하고 나면 두 명이서 한 족속을 멸절시킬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만약에 그 여리고 백성들이, 가나안 백성들이 만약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오면 지금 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근데 그때 오늘 어떻게 행동하는지 아십니까? 그때 이들이 이 할례를 행했다라는 거예요. 소속을 분명히 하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단 두 명이서 민족을 멸절시킬 수 있었다면, 그러면 오늘 여리고에 있는 그 강력한 군대가 여러분 100명만 와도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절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할례를 요구했다라는 거예요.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여러분을 볼 때마다 제 마음에 큰 감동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기억해요. 이것은 저는 인간적인 감동일 뿐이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오늘 할례를 행하라 할 때 그들이 과연 그 할례를 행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도 함부로 말할 수 없습니다. 새벽기도 나와 기도하는 어머니에 대해 누구도 함부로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새벽기도에 나와 기도하는 장로님에 대해 누구도 함부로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오늘 성경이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오늘 이들의 이 믿음과 헌신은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헌신이요, 초월하는 결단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건이 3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제 보여주는 메시지는 순종했다라는 겁니다. 할례를 행했다.
자, 여러분 같으면 하실 수 있겠어요? 여러분 같으면 정말로 다시 내가 하나님의 것의 소속임을 분명히 할 수 있죠. 말로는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말로 할 수 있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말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들처럼 할례를 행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정말 지금 상대방이 우리를 보고 있어요. 3km도 되지 않은 그 짧은 거리예요. 달려오면 달려오면 2, 3분이면 공격할 수 있는 그 거리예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길어야 10분도 안 되는 거리에 지금 적군이 우글우글 대고 있는데, 근데 그때 그들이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은요, 목숨을 거는 행동이었다라는 거죠. 어떻게 요단을 건넜냐고요? 이 목숨을 거는 행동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말로 승부 보시면 안 돼요. 제가 하겠습니다. 말로 승부 보지 마세요. 네, 함부로 말하지 마시고, 그리고 정말 이 할례를 행하는 믿음으로 오늘 여러분이 나오셨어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넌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것처럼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내 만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을 잊지 마시고 그렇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내 믿음이 옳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우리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다른 사람들의 믿음에 대해서도 함부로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10명의 정탐꾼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잠잠히 섭니다. 소속을 분명히라고 말씀할 때 목숨을 걸고 어쩌면 상대방이 공격하면 우리가 다 멸절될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할례를 행하는 순종을 해나갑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이곳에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할례를 향하는 그 믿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피곤하지 않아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결단하고 나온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보호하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 십자가를 지는 믿음으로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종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의 교회가 살아나고 주님의 가정이 살아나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수연 형제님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어제는 방문한 것이었지만, 어제는 교회에 처음 나온 것이었지만 이제 곧 그리스도 예수를 경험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부흥하는 것처럼 그를 통해서 그의 가정과 그의 자녀들이 살아나는 부흥을 그 가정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석재원 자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23살 아버님의 중학교 이후로 처음 교회에 나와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기쁨으로 시작하지만 사람들을 만나고 말씀을 듣는 것이 기쁘고 찬양하는 것이 새롭지만 이제 그리스도 예수가 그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지는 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매를 통해 그의 아버지가 변화되고 그의 가정 가운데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흘러들어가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거룩한 동행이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그들의 눈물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차량 운행은 5시 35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가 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 주님 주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거하며 거듭